매일 말씀 묵상 룻기 1장, 예레미야 36장, 사도행전 26장, 시편 9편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가운데서 시편 9편 10절의 말씀이죠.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예. 우리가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가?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아는 자는 보이지 않지만 그 주님이 크신 자이고 주님이 주인이시고 주님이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왕이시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건강하다고 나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또 많은 것을 행할 수 있다라고 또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그 능력과 그 가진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그런 삶은 가지고 또 행할 수 있는 그 능력 범위 안에서 모든 것들을 이루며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가진 것이 많다라면 그 많은 것으로 많은 일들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것을 뛰어넘는, 내 가진 것을 더 넘어서 가지지 못한 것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의 주인이다라는 것을 아는 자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주권을 가지신 분이시고 또 모든 것을 헤아리시는 분, 특별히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삶의 그 영혼의 그 인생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성품대로 하나님의 좋으심을, 하나님의 훌륭하심을, 하나님의 크심을 보여주시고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정말 우리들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아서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자비를, 하나님의 온유하심을, 하나님의 은밀하신 그 사랑을 알아서 그를 의지하고 어렵고 힘들 때, 또 내 힘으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을 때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도우시는, 보살피시는, 이끌어가시는, 변화시키시는, 살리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누릴 수 있는 그 축복, 오직 그 축복은 진정 믿음으로 주어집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절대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습니다. 부디 믿음으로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더 들음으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아. 그 믿음이 강하여져서 커져서 굳건하여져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 살아갈 수 있는 축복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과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